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 싸고 그런 걸 생각해서 삽목묘를 심었다가는 이걸 기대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강조하는 것은 접목묘 심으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포도는 접목.
접목!
접목.
포도의 꽃 향기를 맡으시고 싶으시면 오월 달에 오세요.
네. 오월달.
포도의 꽃 향기를 맡으면요, 아, 다른 향수 뿌리지를 못합니다.
<laughs> 대표님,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여기는 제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또 울렁거리게 하는
아, 소름 돋는다.
마이하트 포도 농장입니다.
아.
지금은 전정을 다 끝내는 상태예요.
네네.
올해 조금 빨리 했어요. 다른 분들은 좀 늦게 하는데 내년 좀 대비를 하는 겁니다.
음. 거의 그 강전정 수준인데요.
지금 한 눈, 두 눈 놔두고 했죠? 한 눈, 두 눈도 이것은 이제 세 눈까지 있죠?
눈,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어. 음. 이것 보시면 간단해요. 이거, 이게 가장 적거든요. 여기 한 눈 있잖아요?
한 눈 있고,
네, 여기 한 눈 있고, 두 눈 있고, 네, 그 다음에 세 눈 있고.
네. 세 눈 있고,
이렇게 해서 눈, 세 눈을 남겨놓는 거죠, 지금.
세 눈을 남겨놓고, 결과지 하나에 지금 눈이 세 개 정도.
네, 네. 네. 눈이 두 개, 세 개 정도 놔두는 이유는, 어, 혹시 이제 내년에 여기서 순이 나오는 게, 어, 하나가 또 죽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또 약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여유를 위해서 한, 한 눈에서 두 눈 정도는 더 여유를 놔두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동절기에 전정을 해야 이 눈에 영양분이 축적되는 거예요.
지금 마이하트만 이렇게 재배하시는 동은 한 동이십니까?
네. 아닙니다. 어, 세 동.
세 동.
그 다음,
마이하트 수종만 지금 하시는 거죠?
아니요.
또, 또 다른 거 또 있습니까?
어, <laughs> 그 시너지 효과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산 투자일 수도 있고, 음, 그런 개념을 볼 수 있는데, 어, 마이하트 품종이 일단 주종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네네네. 요거 세 동,
요것이 이제 이백 평짜리 세 동, 어, 세 동하고, 그 다음에 그 비가림, 비가림 시설에가 또 한 이백 평 정도 또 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블랙사파이어.
이백 평짜리 세 동, 비가림,
그게, 예, 가지포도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스위트 핑거라고 하기도 하고, 원병 자체는 이제 블랙 사파이어라고 그러죠.
가지포도, 블랙사파이어.
예, 블랙 사파이어를, 어, 이백 평 두 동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네,
지금 일반 농가에서는 취급하지 않는 고품종 썸머, 썸머블랙?
썸머 블랙이라고 있어요. 썸머블랙. 그러니까 약간 신맛이 있는 단점도 있지만은 거기에 따른 또 반대되는 장점들도 또 있거든요.
네네. 네네.
어, 한 삼백 평 정도. 블랙이 저는 굉장히 숨어있는 보배라고 봐요. 그 왜 그러냐면은, 자, 이걸 보시면은 그 지금 캠벨, 캠벨 있잖아요.
네네. 캠벨,
샤인머스켓으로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캠벨이 가격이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올랐잖아요. 어, 어, 그 노지포도에서 주로 하던 거.
노지포도.
캠벨이라는 품종 자체가 거의 두 배 이상 올랐어요.
품귀가 돼버렸잖아요.
네, 안 하니까.
근데, 예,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심기에는 또 사람들이 안 해. 예, 샤인머스캣 자체가 워낙에 이제 막 저 생산량이 많고 이렇게 돈 번다 보니까 이미 또 바꿔버렸잖아요.
네.
그게 쉽지 않아요. 캠벨로 돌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캠벨의 근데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셔, 신맛이 강하고 씨가 있잖아요.
쉬어.
사람들의 향수가 뭐예요? 검정색 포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여기서 어, 현재 지금 그 사람들의 어떤 향수라든지 포도의 어떤 그 트렌드라든지 그런 부분이 쭉 얘기가 나왔죠.
네네.
그걸 전환시킬 수 있는 게 서머블랙이에요.
썸머블랙.
썸머블랙, 어, 검정색 포도예요.
음, 음.
씨가 원래 없어요. 그리고 어, 어, 당도도 굉장히 높아요.
향수는 자극하고 씨는 없고 당도도 높고
어, 당도도 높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사람들의 그 입맛을 땡길 수 있는 충분한 보배예요.
재배 농가는 적고
재배 농가는 극소수예요.
극소수.
네, 이건 어, 상당히 그 틈새, 그러니까 틈새 주 시장 자체를 움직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 틈새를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 특히 직거래 고객이 많, 많은 그런 어떤 농가라고 하면은 승부할 만한 거. 어, 그리고 어, 그 친환경으로도 충분히 재배가 가능한 거.
음,
원래 씨가 없기 때문에.
음. 아, 이런 품종들을 원하면은 모든 일반 농민들이 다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습니까?
어. 네.
농업기술센터라든지.
아, 그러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 그, 그 농가에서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걸 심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품종들이에요.
세계 품종 전부 다요.
어, 세 개 다.
마이하트 뭐 그렇군요.
어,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마이하트로 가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제가 생각을 해요. 왜? 샤인머스켓 다들 바꿔버렸고, 또 하나의 단점이 뭐냐면 샤인머스켓을 심은 농가들이 대부분 삽목을 심었어.
삽목.
어, 삽목을 심은 거하고 접목을 심은 거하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 점, 저는 포도나무를 심을 때 접목을 하라고 그래요.
대표님께서는 접목 추천.
네, 접목을 하라고 그러는데,
삽목, 접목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그 이유가 왜 이제 거론이 되는지.
삽목, 접목은 그 샤인머스켓 심은, 심은 분들이 삽목이 대부분이라 했잖아요. 그 당시에는 다들 삽, 막 그 샤인머스켓 막 심고는 싶은데, 어, 접목, 접목하고 삽, 삽목하고 그 과정이 이 년에 삼 년이 걸려요.
네네. 음,
접목을 해서 거기다가, 어, 다시 그 유통을 시키려면은 일단 대목 자체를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대목을 키우고 나서 그 위에다 접목을 또 해서 일 년이라는 세월이 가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년에 삼 년이 지나야 돼.
음, 음, 음.
근데, 어, 샤인머스켓 그 묘목을 파는 분들이 빨리 유통을 해야 되니까 삽목을 해버려, 그냥. 삽목을 하면 바로 뿌리만 생기면 바로 유통이 되잖아요.
음, 네네네.
그렇게 해서 유통이 다 돼버렸어. 근데 그분들이 지금 초창기에 심었던 분들, 지금 한창 유통, 유통하신 분들이 거의 다 대부분이 삽목이야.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마이하트로 돌리고 싶어도 못 돌리는 거예요.
음.
삽목에다가 접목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할 수도 없이 그걸 해야 되는, 지금 샤인머스캣 계속 가야 돼, 그분들.
아니면은 그 묘목들을
어. 파고 다시 심어야 되는데 그게 또 다시 열매를 열리려면 삼, 사 년이 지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삼, 사, 한 삼 년에서 어, 사 년이 돼야만 완전 성목이 되면서 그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니까. 그러니까는 시간에 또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샤인머스캣 달린 거라도 그냥 판매하면 그래도 거기서 돈 나오니까 그렇게 그냥 묻어, 묻어놓는다는 거지.
그래서 품종 전환이라는 게 쉽지가 않죠.
어렵죠. 정말 잘 선택해야 돼요.
아,
잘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 주장하는 게 접목을 해야 된다. 접목을 해라.
뭐.
그거 있죠. 그 접목에 대한 거, 그 결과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세요. 네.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제 접목이에요.
음,
이게 그 전에 제가 이제 거봉을 했던 대목이에요.
거봉을 했던 대목.
네, 거봉을 했던 대목이고, 여기서 이제 순이 나왔잖아요.
네.
여기다가 제가 접목을 했어요.
아, 여봉 굵기가 차이가 나네요.
예, 예, 예. 여기를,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자, 접목을 지금 했던 이게 이거예요.
예.
예.
지금 거봉에 지금 대목에다가 접목을 하셔가지고,
예, 예, 예. 거봉에 있었던, 예, 원래 대목을, 어, 여기다가 이제 접목을 한 거예요.
네.
이게 품종이 뭘까요? 블랙 사파이어예요.
아, 답은 블랙사파이어.
네, 블랙 사파이어.
그 생긴 건 똑같네요. 예.
포도 다 똑같죠.
거봉나무에서 블랙사파이어 나무로 전환이 됐다는.
예, 예, 예. 전, 전환을 한 것이에요. 이걸 제가 블랙 사파이어를 그냥 심어봤어요. 접목을 심었는데, 어, 바로 이게 잘 안 크더라고. 어, 그래서, 어, 왜 그럴까 하다가 이제 좀 아쉽죠.
어,
또 죽은 것도 많아요. 죽은 것도 많고 해서 거기치를 잘라서 제가 여기다 접목을 한번 해봤어요.
음,
접목을 하니까 이 밑에 이 대목은 이미 뿌리가, 뿌리가 쫙 뻗어 있잖아요, 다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딱 그 접목을 하니까 여기로 영양분이 이제 한 군데로만 다 가게 되잖아요.
그렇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 지금 블랙 사파이어가 어, 영양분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합니다. 예.
다른 품종보다도.
다른 품종하고 달라요. 영양분을 상당히 많이 필요하는 거. 사, 그 샤인머스켓도 많이 필요하다고 하지만은 이건 더 그래요. 그리고 수세 자체도 월등해요.
음,
저 뻗어나가는 것 자체가 그냥 상당히 강해요.
음,
굉장히 강해요.
아, 세력이 좋구만요.
네, 네, 엄청 좋아요.
예.
지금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현재 그 접목한 거잖아요.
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제가 심었던 거예요.
네.
접목, 접목인데 접목을 어, 제가 저렇게 직접 한 게 아니고 어, 사다가 이제 어, 심은 거예요.
아, 얘도 접목? 네네.
어, 심은 건데 이렇게 지금 크고 있어요.
음,
약하죠.
수세가 약한데요.
아, 약하죠.
네.
그러면 이제 이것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요. 이 대목 자체가 튼실하지 않은 거예요. 네.
음,
제가 대목을 그 다른 이제 농장에 사왔지만은 거기서 사용했던 대목 자체가 이 땅하고는 적합하지 않다는 거죠. 제가 거봉을 그때 심을 때 거봉은 얘가 잘 컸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저 대목 자체가 아, 저걸 활용하면 어떨까 그 생각을 해서 저기다 접목을 했더니 이렇게 잘 자라요. 달라요. 완전 달라요.
그 지금 거봉과 지금 블랙 사파이어와의 접목 그 지금 친밀도가 굉장히 지금 대목으로서 거봉 농가시라면은 전환의 가능성이 있는 거구만요.
네. 대목이 어, 어. 할 수도 있겠지만 블랙 사파이어를 꼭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이게 저도 지금 현재 어, 재배 초기이기 때문에 지금 실패한 농가들이 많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어떤 걸 지금 원인은 대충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저도 재배하면서 어, 거기에 따른 또 대비도 지금 해야 되고,
접목이 실패입니까? 아니면은 접목은 성공했는데도 품종 자체가 재배상에 난항이 있구만요.
저, 블랙 사파이어, 블랙 사파이어 품종이 네네네. 아, 쉽지는 않은 거예요. 이게 어, 습하고의 싸움이고, 네, 습하고 싸움이고, 이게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얘네들이 성장 자체는 이미 싹 멈춰버린다 보면 돼요.
아, 습.
어, 그러니까 열매가 익, 당도가 올라간다든지 익는다든지 그런 부분에는 완전히 다 스톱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 전에 얘가 승부가 끝나야 돼.
어, 이거 어려운 문제인데요.
어려운 문제죠. 어려운 문제니까 어, 그걸 농가에서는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모든 게 다 음, 서로 연구하고 또 거기에 개척해 나가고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우리 숙제죠.
남부지방에서는 그나마 좀 가능성이 많을 것 같은데
남부지방은 그나마 있죠. 그 다음에 위쪽 지역에서는 약간 난방이라든지 약간 그런 뭐 삼중, 사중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훨씬 낫죠.
필요하다. 네네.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반 하우스 이런 시설 가지고는 어, 쉽진 않죠. 그러니까 빨리 익혀서 빨리 끝내야 돼요.
음,
이것은.
이게 지금 보니까 대표님의 시설을 보니까 이중이구만요.
이중입니다. 이중이고 이제 일중 같은 경우는 위에 천창이라고 그러죠. 천창, 어, 꽃갈 그게 지금 돼 있죠.
네네.
어, 저것은 거의 포도 농사할 때는 어, 거의 필수, 필수라고 그때 이제 생각하는 부분인데, 예, 저게 작업이 만만치 않아요.
음,
그래서 저걸 커버하는 게 요즘은 이제 안에다가 그 유동팬이 있잖아요.
네네.
유동팬을 달아가지고 바람을 위해서 그 돌리게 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네.
음, 보통 이렇게 샤인머스켓은 비가림, 비가림 하우스로도 이렇게 어느 정도 접근성이 있는데, 블랙 사파이어는
네, 그렇죠. 블랙 사파이어도 아니 그 어, 블랙 사파이어뿐만이 아니고 어, 샤인머스켓도 이렇게 이제 시설 저렇게 바깥 뜨거운 바람을 바깥으로 뺄 수 있으면 열과라든지 그런 고온 장애라든지 그런 부분을 충분히 어, 예방할 수가 있죠.
네네네. 음,
어, 가급적이면 하면은 꼭 어, 저런 천창을 해놓으면 좋긴 좋죠. 네.
음.
저게 이제 시공비가 많이 들어서 문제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비닐 한 번씩 가는 것도 일반 하우스 가는 것보다 두 배거든요. 저게 작업 자체가 만만치 않으니까.
한 삼 년에 한 번 정도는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죠. 아니, 그런 게 하는데, 어, 그냥, 그냥 일중으로 그냥 돼 있으면 통 비닐만 이렇게 씌우면 되잖아요. 근데 저것은 가운데가 이제 갈라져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비닐을 한 번만 이렇게 딱 치면 되는데 저것은 비닐을 두 번, 세 번 다 잡아줘야 되니까.
네.
그래서 작업 시간 자체가 훨씬 많이 걸리거든요, 저게. 그러니까, 저, 어, 비닐 씌우는데 작업비 자체가 그 일반보다 한 두 배가 더 비싸요.
공, 공사비가 더블로 들겠구만요.
더블이죠.
네.
그러니까. 접목이, 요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래에서 이제 올라온 거, 올라왔잖아요.
네. 네네.
올라왔는데 여기다는 이제 접목을 두 개를 제가 해본 거예요. 예, 두 개를 시도해서 이제 두 개가 올라왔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어, 튼실하게 아주 잘 올라왔어요. 눈이 지금 제대로 지금 눈이 생성됐잖아요.
음,
예. 눈이 보이잖아요. 여기 눈이 제대로 딱 야무지게 만들어졌잖아요.
네. 네.
예. 그럼 내년에는 분명히 얘가 성공적으로 나옵니다. 예. 냉해가 약하기 때문에, 어, 노지에서는 절대 안 되고 하우스 안에서 해야 된다.
네.
예. 그리고 아까 접목의 중요성, 접목묘 심으라고 했잖아요.
네네.
접목묘의 가장 큰 장점,
접목의 큰, 가장 큰 장점.
예, 그건 뭐냐면은 얼른 트렌드에 따라갈 수가 있어요. 소비, 우리 소비자들 트렌드에 따라갈 수가 있어요.
대목만 실한 게 있다면은,
그럼요. 제가 거기서 거봉에서 지금 블랙 사파이어로 지금 바꿨잖아요.
포도농사 생각하신다면은 힘들어도 접목을 해라.
그렇죠. 접목을 해라. 비싸더라도. 이게 접목묘하고 삽목묘하고 가격이 완전히 차이 나요.
비싸더라도.
비싸요.
삽목이 훨씬 더 싸겠구만요.
삽목이 싸죠. 엄청 싸죠. 어. 네.
접목에서 이렇게 접목을 하신다 하시고 맨 땅에다가 이렇게 대목을 구입에다가 대목 안 치고 경쟁력 있게 키워내고 뿌리 내리고 접목까지 이렇게 한다면 어느 품종이 됐든지 간에 어느 정도 소요가 필요합니까?
네. 음. 음. 네. 네. 삼 년.
삼 년? 무조건 무도 따지지 말고 삼 년 동안은 묘목만 키워야 됩니까?
삼 년 동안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아예 접목묘를 갖다가 사면, 사서 하면은 돈은 더 주더라도 그게 세월은 벌잖아요.
음, 음, 만약에 그렇게 접목묘를 갖고 한다 하면은 이게 이제 대목을, 대목에 접목이 형성된 그 묘목을 갖고 와서 하면은 바로
네. 네. 그렇죠. 그, 바로, 바로 크잖아요.
당해부터,
예, 예, 바로 크고, 어, 처음에 심어놓고 이제 그, 빨리 클 수 있도록 발근제라든지 그런 영양제를 충분히 해줘야 돼요.
음, 음, 네네.
그러면은 그냥 처음부터 수세 좋게 빨리 키울 수 있거든요. 네.
아예 맨 땅에 대목부터 키우고 접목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접목이 된 대목을 구해서 바로 키워가지고,
음, 음. 네. 접목이 된 그 묘를 사는 게 저는 그걸 추천하는 거죠.
아, 접목이 된,
왜 그러냐면은 대목, 대목을 사다가 심어요.
음,
거기다가 나중에 접목을 또 하려면 그것도 일 년이잖아. 이건, 어, 대목으로 쓰는 포도 묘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 습한데 강한 대목이 있고요. 또 그 메마른데 또 강한 대목이 있고, 대목이 여러 가지예요. 근데 지금 현재 제가 해보니까 제 땅에 이 제가 거봉을 심었지만은, 어, 이 대목에다가 이제 거봉을 접목을 했던 거예요.
네네,
거봉을. 그, 그 부위를 제가 잘라서 거봉을 없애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 그 거봉의 대목으로 쓰였던 여기에서, 여기에서 새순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어, 여기에다가 제가 블랙 사파이어를 제가 접목을 한 거예요.
음,
네네. 그 소비자들이 지금 또 새로 나오는 포도에 또 관심이 있잖아요.
네,
그럼 거기에 얼른 따라갈 수, 따라가려면은 얼른 거기치 가서 뭐 사갖고 오든지 가지만 가, 사갖고 오면 되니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접목해버리면은 그 포도를 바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일단 베이스는 일단 이렇게 훌륭한 베이스 그 자란 부분이 있어야, 예를 들어서 트렌드가 바뀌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블랙 사파이어 여기 잘라버리고, 블랙 사파이어가 유행이 끝났다.
네.
안 팔린다 하면 여기 잘라버리고, 다른 거 붙이면 되니까.
다른 걸 붙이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또 중요한 게 어린 접목묘를 사다가 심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년, 삼 년이라는 세월이 걸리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여기다가 바로 접목을 하잖아요.
네네.
어, 그 해에 이렇게 바로 그 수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해. 그러면은 다음 해에는 튼실한 열매를 바로 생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어, 굉장히 그 실 단축이 생기고 있구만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이미 다 뻗어져 있는 포도니까. 네. 이 뿌리에서, 어, 모든 영양분 다 받아서 일이 다 그 접목한 데 위로 다 주는데 그 시간을 얼마나 단축하겠어요.
아,
이건 이제 농가에서 돈 버는 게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 싸고 그런 걸 생각해서 삽목묘를 심었다가는 이걸 기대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강조하는 것은 접목묘 심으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포도는 접목, 접목.
접목! <laughs> 이게 이제 그런 부분을 말씀하신 분들이 계세요.
알겠습니다. 네네.
어, 이제 삽목묘하고 접목묘하고 당도가 다르다 그래요.
네.
당도가.
삽목이 좋은 취지인 거고.
삽목, 그랬죠. 삽목이 좋은 취지로. 어, 그 말 저는 일리는 있어요. 제가 그것을 거봉을 해봤기 때문에 그걸 또 알고 있어요.
음,
어, 삽목묘가, 삽목묘에서 나온 그 포도가, 어, 좀 더, 좀 더 달긴 한 것 같아요. 예, 달긴 한 것 같은데, 어, 큰 차이는 없다.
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로 봤을 때 그것 가지고 크게 구분짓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접목묘는 더 장점이 더 많다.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접목묘를 추천합니다. 네, 저하고 같이 어, 마이하트, 어, 마이하트하고 어, 블랙사파이어, 그리고 숨어있는 거 어, 썸머블랙 같이 어, 키워나가는 그 한번 같이 어, 우리가 보도록 합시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 기분 좋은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